뉴욕 맨하튼 검찰이 마침내 TRUMP 대통령의 세금 자료를 입수했습니다. 또한 워싱턴 DC 검찰은 TRUMP 전 대통령의 장남인 TRUMP 주니어를 소환해 자금 유용 혐의 조사를 벌였습니다. 이처럼 TRUMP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이제 TRUMP 일가가 소유한 부동산으로까지 점차 확대되면서 장남과 차남 또한 검찰의 관심 대상으로 급부상했습니다. 먼저 TRUMP 전 대통령입니다. 이틀 전 연방대법원이 TRUMP 전 대통령에게 탈세 혐의에 관한 세금 환급 자료를 검찰에 제출하라는 명령이 내려지면서 마침내 맨하튼 검찰이 자료를 입수했습니다. 이번 자료에는 지난 2011년 1월부터 2019년 8월까지의 자료로 TRUMP 전 대통령의 재정 상황은 물론 세금 관련 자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뉴욕 검찰은 TRUMP와 TRUMP 재단이 해당 기간 동안 세금과 보험 사기 등을 저질렀는지 수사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와는 별개로 이번엔 뉴욕 검찰이 아닌 워싱턴 DC 검찰입니다. TRUMP 전 대통령의 장남인 TRUMP 주니어가 지난 2017년 아버지의 대통령 취임식 자금 유용 혐의와 관련해 증인으로 소환돼 조사를 벌였습니다. 워싱턴 DC 검찰은 2017년 1월 TRUMP 전 대통령의 취임식 즈음 취임식 준비위원회의 자금이 TRUMP 전 대통령 가족 사업체인 TRUMP 오거니제이션으로 부당하게 흘러들어갔다는 의혹을 수사 중에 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TRUMP 오거니제이션은 취임식 기간 워싱턴 DC에 있는 메디슨 호텔 방들을 약 4만 9천 달러 예약하고 취임식 준비 위치로부터 그 비용 청구서를 보냈습니다. 이와 관련해 CNN 방송은 TRUMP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이제 TRUMP 일가가 소유한 부동산으로 점차 확대되면서 장남인 TRUMP 주니어와 차남인 에릭이 검찰의 관심 대상으로 급부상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워싱턴 DC 검찰과 별개로 뉴욕 맨하튼 검찰도 일명 세븐 스프링스라고 불리는 뉴욕의 TRUMP 가족 휴양지와 맨하튼의 TRUMP 타워, 또 40 월스트리트 등의 부동산을 들여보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에는 TRUMP 주니어와 에릭 형제가 경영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에릭과 TRUMP 전 대통령의 장녀인 이방카 역시 지난해 말 검찰 소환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진 바 있는데요. 이 TRUMP 전 대통령은 이 자신과 가족의 부동산을 둘러싼 자금 유용, 탈세 등의 의혹을 현재 마녀사냥이라고 일축하고 있습니다.